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강혜신입니다. 오늘 아침에 한국에서는 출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미국의 탑뉴스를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정도의 뉴스를 오늘 전해드리겠습니다. 폴란드 총리가 우크라이나는 한국의 포탄이 필요하고 우크라이나가 한국 포탄을 갖게 되려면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개입해야 한다. 이렇게 뉴욕타임스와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얼마 전에 한 인터뷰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 아일랜드를 방문 중인데 그곳에서도 국방부 기밀 유출 그리고 우크라이나 작전에 대한 브리핑을 받고 있습니다. 테네시주에서는 총기 규제 시위를 했다는 이유로 제명당한 흑인 의원 2명 가운데 1명의 의원도 카운티 관계자에 의해서 다시 하원 의원이 됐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수치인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3월 달에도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그러나 연방준비제도 이사들 사이에서는 이자율 인상에 대해서는 의견 일치가 지금으로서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적극적인 대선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팍스와 인터뷰에서는 유죄 판결이 나와도 나는 선거 캠페인을 중단하지 않는다 이렇게 밝혔고, 오늘은 본인이 34개 준범 혐의로 기소되는 그 시작을 한 개인 변호사를 상대로 5억 달러 손해배상 청구를 냈습니다. 이 정도를 지금부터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미국 아침 정규 방송 시간에도 전해드리지 못한 불과 얼마 전에 뉴욕타임스 웹사이트에 실린 폴란드 총리와의 인터뷰 내용부터 전해드립니다. 이 내용은 한국에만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에만 중요한 게 아니라 한국, 미국, 세계에 너무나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번에 국방부에서 기밀이 유출되고 나서 나라마다 동맹국이 이럴 수가 있느냐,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각자 그 국가에서 이해관계가 있는 부분에 집중하고 있는 동안 그동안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도 보여주고 있고요. 우선 폴란드의 마테우시 모라비에츠키 총리가 지금 어제였던가요? 미국의 재무장관도 참석을 했던 세계은행 총재도 오고 IMF 회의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참석하기 위해서 폴란드 총리가 미국에 왔고 워싱턴에서 뉴욕타임스 기자와 인터뷰를 했는데 제목 자체가 이렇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한국의 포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한국의 포탄을 우크라이나가 가지려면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개입해야지 된다. 직접 개입해야지 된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요. 한국이 어떤 식으로든 우크라이나에 한국 포탄을 주면은 러시아와 중국이 거기에 대해서 보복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럴 때 바이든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내가 막아주겠다 하는 것을 담보를 해야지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미국을 통해서건 폴란드를 통해서건 한국의 포탄이 우크라이나에 전달될 수가 없는데, 지금 우크라이나는 한국의 포탄 없이는 러시아를 이길 수 없다는 게 폴란드 총리가 뉴욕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한 얘기입니다. 뉴욕타임즈가 이 말을 듣고 나서 워싱턴에 있는 주미 한국 대사관에 물어봤더니 노 코멘트. 당연히 노 코멘트죠. 그리고 뭐 미국도 노 코멘트 하고 있는데, 폴란드 총리가 한국이 지금 안고 있는 문제를 그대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포탄이 어떻게 간접적으로 미국에 수출을 하건 폴란드에 수출을 하건 그게 이제 우크라이나에 전해지면 어떻게든 러시아와 중국이 이제 보복을 하려고 할 텐데, 그때 한국 리더는 확신이 필요하다. 어떤 확신이냐면, 아, 중국과 러시아가 그렇게 해도 미국이 이걸 막아줄 거야. 아니면 뭔가를 받는 게 있어야죠. 더한 것을. 그런 확신이 없으면 보장을 해줘야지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 거기에 따른 보장을 해줘야 한국의 포탄이 어떤 형태로든 우크라이나에 건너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보다 포탄을 훨씬 많이 보유하고 있고, 이거 결국은 포병전이잖아요. 나중에 가고 보면은. 그런데 유럽뿐만이 아니라 그 어느 나라가 2차 대전 이후에 무슨 이렇게 전쟁을 할 줄 알고 포탄 같은 것을 만듭니까? 안 만들죠. 미국도 점점 정보전은 강하게 해도 뭐 누구 지상군으로 나가서 싸우는 것 안 하잖아요. 나토 연합이, 나토가 유럽의 국가들이 아무리 다 합쳐봐야 포탄을 제조를 안 합니다. 한국만이 그걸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폴란드 총리는 그동안 한국이 폴란드에 많은 무기를 수출을 했고 수출을 하기로 이미 다 약속을 하고 계약을 하고 보내고 있는 중이잖아요. 한국의 허락과 한국과의 동의 없이 우크라이나에 어떠한 무기도 지금까지 보내지 않았고 앞으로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폴란드가 갖고 있는 것이든 미국이 갖고 있는 것이든 우크라이나에 보내려면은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개입해서 한국을 안심시키고 한국에 대해서 뭔가를 확실하게 보장을 해줘야지 된다는 게 폴란드 총리가 뉴욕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으니까 세계에 다 알려주죠. 저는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가 다른 나라의 외교적인 입장을 고려해서, 물론 폴란드가 아주 중요하죠. 우크라이나가 넘어지고 나면 그 다음엔 폴란드니까. 그래서 다른 나라의 입장을 이렇게 대변하는 인터뷰를 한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드문 그런 기사고요. 그래서 몇 개월 전부터 미국은 이스라엘에 보관하고 있던 포탄을 우크라이나 쪽으로 실어 날랐답니다. 그리고 한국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뭘 얘기를 합니까? 이스라엘도 미국의 강한 동맹국이지만 우크라이나에 직접 포탄 보내기를 꺼려했다는 겁니다. 러시아의 보복이 두려워서. 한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보복도 보복이지만 러시아, 중국, 그 이후에 관계라는 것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 경제, 북한 등등 해서. 그리고 한국은 155mm 포탄도 많아서 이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싸움에 결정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폴란드를 두 번을 방문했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폴란드 총리도 지금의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도움이 없었으면 이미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미국이 도와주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의 용맹스러움, 대통령의 그 특별함도 있지만 미국의 도움 없이 미국이 이리저리 하니까 동맹국들도 움직이는 것이고 다시 한번 미국이 움직이라는 겁니다. 한국이 포탄을 제공할 수 있도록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에 대적해서 한국은 싸우기가 힘들지만 미국은 그런 한국을 보호할 수 있다는, 방어할 수 있다는 보장, 안보 보장 여러 가지 개런티를 해야지만 된다. 그래야지 일단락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미국도 3월 20일과 4월 4일에 포탄을 선적을 해서 우크라이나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게 가까운 시일 안에는 마지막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럴 때 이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이 해당될지 모르겠습니다. 미국만 보내면 뭐합니까? 다른 나라들이 없는데. 그래서 한국이 결정적이다. 그리고 이제 로이드 어스틴 미국 국방장관이 독일에서 다음 달에 한 50개국 국방장관들과 미팅을 하거든요. 그때 이 문제를 의논을 하겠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4월 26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 와서 어떻게든 한국도 받아갈 것 받아가고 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독재를 선택하느냐, 민주주의를 선택하느냐, 미국 편에 서느냐, 중국 편에 서느냐 가운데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몇몇 나라를 제외하곤 브라질 같은 그런 중도 쪽에 아직은 약간 걸쳐도 되는 나라를 제외하곤. 그래서 만약에 한국이 어떻게든 무리가 되지 않고 외교 정책에도 어긋나지 않고 한국의 물론 국민들이 수긍을 해야지 되는 선에서 우크라이나를 도울 수 있다면 그걸 돕는 대신에 한국은 미국에서 한국에 줄 수 있는 많은 것을 받아가는 협상을 하기를 원합니다.
러시아가 이길 때와 우크라이나가 이길 때 세상이 달라진다는 것을 폴란드 총리가 말합니다. 그리고 이건 한국에도 너무나 너무나 결정적인 거죠. 힘 있는 덩치 큰 놈이 이웃나라를 군화로 밟고 들어가서 이겨서 그 땅을 차지한다면 그러면 why not? 중국 같은 군사대국이 대만. 그럼 그게 한국에 영향을 안 미치겠습니까? 폴란드 대통령이 우크라이나가 옆에 나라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얘기를 하면서 폴란드는 충분히 모든 것을 이해를 한다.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개입을 해서 한국에 러시아와 중국 두려워하지 말라, 미국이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을 보장을 해줘야 되겠죠. 립 서비스가 아니라 그렇게 될 때만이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포탄을 지원할 수 있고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포탄을 지원을 해야지만 된다 하는 게 폴란드 총리의 오늘 뉴욕타임스와의 인터뷰였습니다. 마테우시 모라비에츠키. 그리고 이 총리는 지난 몇 달 동안 한국과 수없이 이런 내용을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기밀문서 유출된 것에 보면은 이거 그렇게 되면은 국민이 그러면 어떡하나, 뭐 한국이 막 너무너무 걱정을 하면서 막 이러고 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전화라도 와서 우리 입장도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았는데 압박을 하면 어떡하지 걱정했었다는 게 유출된 그 기밀 문서에 있는 것이고, 지금 한국 정부에서는 그게 아니다, 사실이 아니다, 도청한 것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느 정도 다 그런 사정이 있었다는 것은 이해를 하는 거죠. 기밀 유출에 대해서는요, 유출 방식은 해킹은 아니고 도청입니다. 한국은 아니라고 하지만 미국에서는 도청이라고 얘기를 하고 전자나 전화 도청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다른 모든 나라들의 대응은 한국과는 좀 달라 보입니다. 모든 나라들이 한국처럼 그 기밀 서류에 나왔던 거 아무것도 없어, 없어, 전부 없어요. 그거 사실 아니야. 프랑스도 영국도 우리 우크라이나에 뭐 몇 명, 영국군 50명, 프랑스군 14명, 미군도 14명, 뭐 캐나다 뭐 이렇게 아무도, 덴마크도 보내지 않아, 네덜란드죠. 보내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그러나 미국이 이걸 도청을 했다고 막 난리를 치는 국가는 현재로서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새로운 내용도 나오지만 이런 새로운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면 오늘 아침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 시간에 제가 자세히 보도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능하면 제가 이 섹션은 짧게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브라질의 그 룰라 드 실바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나서 우크라이나 문제도, 브라질은 아직 미약하지만 어쨌든 시진핑이 중재, 평화 중재 역할을 한다고 하니까 브라질도 거기에 한표하면서 중국과 뭔가 이제 여러 가지 그 경제적인 교류를 하려고 그래서 가는 거죠. 룰라 드 실바 대통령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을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나토의 대응에 대해서도 비난을 했거든요. 아무튼 브라질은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중국이 투자와 반도체 협력에 대해서 계속 브라질에 얘기를 하고 있답니다. 2월 달에 브라질 대통령 백악관에 방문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절대로 중국은 안 돼, 반도체 고립시켜야지 돼 하고 있는데 브라질이 가서 그러면 어떠겠어요? 근데 브라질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좋은 조건을 주면은 거절할 이유가 없지. 우리는 아주 삑한 그 울프, 늑대가 두렵지 않아요. 룰라의 자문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국 언론 로이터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본인은 조금 덜하고 밑에서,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도 뭘 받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어쨌든 이 문제와 우크라이나 문제 때문에 브라질의 룰라 드 실바 대통령이 시진핑을 만나는데 한국보다는 조금 입장이 좋아 보입니다. 뭐 한쪽에 완전히 기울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요. 바이든 대통령이 북아일랜드를 방문을 했고 지금 <clears throat> 아일랜드로 갔거든요. 리시 수낙 영국의 총리도 만났고, 그런데 뭐 간 것은 그 북아일랜드에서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뒤에 뭐 기독교인을 중심으로 해서 우린 친영국 쪽이야. 하지만 아니야. 우리가 이미 독립을 했는데 아일랜드가 통일돼야 돼 하면서 막 내전이 일어나고 피가 너무 많이 터지고, 그것을 아일랜드, 북아일랜드, 영국이 1998년도 Good Friday에 성금요일에 서로 평화협정을 맺은 게 이제 뭐 25년이 됐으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간 거고요. 가서도 왜 갔겠습니까? 그 평화협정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에 대한 지원을 미국이 앞으로도 계속 할 테니까 피 흘리지 말고 싸우지 마세요 하는 건데요. 그곳에 가서 지금 보안이 있잖아요. 경찰 보안. 이게 또 다 누출돼서 길에 떨어져 있는 걸 누군가가 집 앞에 나와 있다. 그걸 보고 누구 전화번호도 적혀 있고 막 보안, 미국 대통령을 보안하는 그런 것을 BBC 방송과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아무튼 별일 없이 그렇게 이제 아일랜드 쪽으로 갔고요. 그리고는 이 정도만 말씀드리죠. 아무튼 그 고조 할아버지는 1840년대에 아일랜드에서 미국을 여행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증조 할아버지는 아예 1950년, 1850년, 1850년, 그러니까 옛날 옛날인 거예요. 아예 이제 무슨 성당도 갔는데 그 성당을 쌓기 위해서 벽돌 같은 거 뭐 많이 팔고 그 돈으로 배 타고 미국으로 이주 왔다고 하잖아요. 고향에 간 거예요. 그래서 미국 대통령이 발레리 그 여동생도 가고, 그리고 공화당에서 끊임없이 공격을 하고 있는 헌터 바이든도 갔거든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아니 왜 대통령이 아일랜드를 방문하는데 뭐 아들도 데리고 가고 여동생도 데리고 가 이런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뭐 적절한 절차를 거쳐서 갔겠죠. 예를 들어서 무슨 비행기를 어떻게 탔는지 탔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있다면 개인이 부담한다든지 뭔가를 깨끗하게 처리하고 갔을 겁니다. 가족이 아무튼 같이 갔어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야말로 아일랜드에 감자 기근이 있었을 때 그때 이제 피해서 미국으로 이민 온 진짜 아일랜드계 이민자의 후손입니다. 또 다른 미국의 탑뉴스는 테네시주에서 저스틴 피어슨이라는 하원 의원이 공화당이 주도하는 하원에서 총기 규제하자 하는 시위를 시민들과 같이 하고 시민들을 지지하는 메가폰으로 그런 얘기를 했다가 예의가 없게 굴고 뭐 하원의 룰에 맞지 않았다 해서 공화당이 그를 제명시켜 버렸는데 오늘 이 멤피스 그 카운티의 쉘비 카운티의 시의원들이 원래의 자리로 복귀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3명의 민주당 의원들이 시위를 해서 1명 저스틴 존스라는 흑인 의원 쫓겨났다가 며칠 어제 그제였나요? 이 경우는 내슈빌 총격 사건이 일어났었던 내슈빌에서 시의원의 만장일치로 오늘 며칠 전에 들어갔고 그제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저스틴 피어슨이라는 28살의 흑인 의원이 들어갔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이런 걸 보면서 참 인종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현장에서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와서 뭐 앞으로도 계속 뭐 총기 규제 강화에 대해서 일해 주세요. 그리고 본인도 막 열심히 열심히 연설하고 하는데 그 자리가 막 기도하다가요. 사람들끼리 어깨를 이렇게 하고 기도하다가 막 노래, 우리 말하자면은 무슨 농악, 풍악, 뭐 우리 풍물 같은 거 그런 African American이죠. 막 와서 하고 막 목소리 높여서 연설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어쨌든 오늘 이 저스틴 피어슨 다시 하원 의원이 된 이 젊은 정치인은 이제 그전에는 불과 일주일 전에는 테네시 밖에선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거의. 지금은 세계가 아는 사람이 됐어요. 저스틴 피어슨 희망을 퇴출할 순 없다. 이렇게 연설을 했습니다. 메가폰 잡고 정의를 쫓아낼 수도 없다. 우리의 목소리를 쫓아낼 수도 없다. 우리는 이 싸움을 계속한다. 해서 이제 보궐선거 있기 전까지 그 자리를 지키게 됐고요. 당연히 보궐선거에 나가고 뭐 다시 있는 그 정식 선거에도 나가서 될 겁니다. 두 사람 다. 저스틴 피어슨 또 저스틴 존스. 이름이 똑같아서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께 두 사람의 first name이 똑같다고 말씀드리고는 방송할 때 보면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이건 너무 중요한 이슈고 제가 짧게 전해드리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전해드리지만 1950년도에 했었던 일을 테네시주에서는 2023년도에도 하는 겁니다. KKK단이 테네시주에서 생겼는데 그때 막 막 인종차별 이런 거 사람들 때리고 린칭하고, 지금 의사당에서 때린 것이 아니고 아예 완전히 목줄을 잘라버린 거잖아요. 하원 의원 제명한, 똑같이 시위했는데 백인 의원은 제명하지 않고 흑인 의원들은 제명한 이런 것. 시대를 이렇게 보면 그때랑 지금이랑 많이 달라졌지만 지금은 막 때려서 죽고 린칭 이거는 없지만 일종의 정치적인 린칭은 여전히 남아있구나. 전통과 역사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참 뿌리를 뽑아내기 힘든 거구나 하는 것도 느꼈습니다. 그리고는 낙태약에 대해서 아주 오늘 중요한데 제가 아침에도 대강만 말씀을 드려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다 나라마다 다 다르지만 미국은 미국에서 이루어지는 낙태의 50% 이상이 낙태약으로, 그 가운데서도 낙태약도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미페프리스톤이라는 이 약이 굉장히 효율적이랍니다. 이 약은요, 낙태를 중단시키는 거고 다른 뭐 미소 뭐 어떻게 어떻게 되는 같이 M자로 시작되는 또 다른 약과 같이 쓴대요. 두 가지를. 그런데 이 두 번째 약은 자궁을 씻어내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미페프리스톤은 임신을 중단시키는 것. 그래서 이게 더 부작용도 적고 뭐 23년 동안 써왔으니까 뭐 큰 부작용이 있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테네시주의, 아니 텍사스주의 아주 보수적인 판사는 23년 전에 해놨던 식품의약국의 승인을 무효로 해 하니까 여론이 그렇지가 않거든요. 여론이 젊은 사람 또 여자일수록 남자보다도 낙태약을 이걸 합법화된 걸 왜 불법화를 해? 합법화 당연히 해야지 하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전체적으로는 53%가 지지를 하지만 이건 공화당이 반대가 많기 때문에 53%, 22%는 불법으로 해야지 된다. 거의 공화당이겠죠. 24% 잘 모르겠다. 인데 이런 분들은 이제 임신과 별로 상관이 없으신 분들이 별로 생각하기도 싫고 하니까 그렇게 답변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민주당과 민주당에 기운 사람은 73%가 낙태약을 허용해야 된다. 반대로 공화당은 35%만 합법화를 지지하니까 65%가 반대하거나 아니면 다른 의견을 갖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30세 미만 성인의 가장 활발한 가임기죠. 3분의 2가 남자와 여자를 포함해서 낙태약 합법화하는 게 맞지. 여자는요 71%예요. 근데 여자 중에서도 반대가 있어요. 12%. 이런 사람들은 종교적인 이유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남자는 60%만 지지하니까 낙태약에 대해서 똑같은 30대 미만이라 할지라도 여성이 더 본인과 연관이 가까운 거잖아요. 11%나 낙태약을 합법화하는 걸 지지하는 사람이 높네요. 5,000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였고요. 퓨리서치사였었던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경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이 경제가 어떻게 되는가? 저는 한마디로 요즘 많이 나오는 자료를 종합을 해보면 경기 침체가 있을 수는 있어도 마일드한 것이다. 은행이 막 무너진다던가 이런 일 없다. 부동산 시장이 완전히 망가진다. 그런 일 없다. 왜냐하면 이미 2008년도 이쯤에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 테스트도 끝났고 은행권에 대한 스트레스 테스트도 끝났고 물론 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에 조금 약화됐다고는 하지만 한번 굉장히 다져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망가지지 않는다. 주택시장의 경우는 워낙에 지금 수요와 공급이 맞질 않아요. 수요가 훨씬 많습니다. 공급보다. 그러니까 값이 너무 떨어진다던가 이런 일도 없고 은행권도 이미 전에 해놨던 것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강화를 한다면 더 단단해질 수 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경제고요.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데 쓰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 도매 물가도 있고 이건 소매 물가예요. 오늘 발표된 건 3월에 소비자 물가 지수가 0.1% 상승했습니다. 2월 달에 0.4% 상승했으니까 물가 상승 속도가 느려졌다는 거예요. 연준이 좋아하는 그림이죠. 1년 전과 비교하면 3월 달에 5%가 증가했습니다. 2월 달에는 6%였으니까 이것도 아주 차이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햄, 달걀 샌드위치 많이 드세요. 요즘에 값이 올라갔던 건 많이 내려간다고 하고요. 그래도 집세나 옷은 여전히 올라간다고 합니다. 한 달 전보다는 오름폭이 조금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몇 개월 전부터 미국에서 중고 자동차, 트럭 이런 것들이 값이 조금 싸지기 시작하고요. 텔레비전은요, 팬데믹 이후 그때 이제 최고치였을 때보다 21%가 싸졌답니다. 이것도 수요와 공급이겠죠. 팬데믹 때 얼마나 텔레비전을 사람들이 많이 사서 봤습니까? 미국이 경기 침체가 대단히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노동시장은 뜨거워도 물가는 막 너무 심각하게 이제 오르지 않는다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뉴스를 전해드리면서도요, 항상 텔레비전도 같이 모니터를 하고 있습니다. 별 얘기 아니었어요. 올해 2%대, 2%는 아니지만 2.7%, 8% 이 정도까지 인플레이션 내려갈 것으로 기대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연준의 목표가 2%잖아요. 그리고 기업은요, 몰래 몰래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흑자 내는 기업이 많습니다. 이 이유는 팬데믹 때 공급망 때문에 너무 힘들었던 것이 그게 풀어졌기 때문에. 그리고요, 또 중요한 것은 연방준비제도 이사들이 이자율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은 올해 한 번 정도는 더 올리겠네, 0.25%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연준 이사들이 의견이 다 일치되지가 않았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봐야지 될 것 같고요. 경기 침체가 있어도 마일드한 침체다. 마지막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오늘 마이크 코엔이라는 전 개인 변호사 10년 동안이나 본인의 뒤치다꺼리, 이 뒷이라는 자리에 더블 D를 붙이면 무엇인지 아시죠? 그 치닥거리를 다 했다가 어느 순간 내가 내 아이보이도 그렇고 본인도 막 이렇게 해서 그 막 의회 청문회에 나와서 내가 어떻게 그런 사람의 뒤청소를 10년이나 했는지 모르겠다고 울었을 때 그 눈물을 많은 사람들은 진정한 눈물로 봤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트럼프 지지층들은 너무 얄미웠을 테고요. 그 사람이 시작을 해서 본인이 돈을 주고 이제 뒷마무리를 하고 했었던 그 케이스인데 스토미 데니엘스 결국은 34개 중범 혐의로 연방 선거법 위반까지로 해서 기소가 됐잖아요. 그 사람을 5억 달러 손해배상 소송을 했습니다. 이 돈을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에게 5억 달러를 받아내려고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 마이클 코엔이 있지도 않는 얘기를 지어내서 장사가 되니까 여기저기 뭐 인터뷰하고 뭐 책 쓰고 하면서 5억 달러 정도는 벌었을 거다. 그러니까 내가 5억 달러를 가져가야지. <laughs> 이렇게 하면서 소송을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모든 것을 이렇게 좀 선동하는 것과 또 돈으로 연결하는 거에는 너무 따라갈 자가 없이 탁월합니다. 인정. 그리고 이 터커 칼슨과의 인터뷰를 이렇게 보면서 생각한 것은 정말 그 수선화가 며칠 전에 제가 여기 노란색 수선화 꼽아놨었는데 그 수선화가 막 자기 자아도취되고 뭐 이런 그 뭐 두 종류이긴 하지만 그렇잖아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처음에 대통령이 됐었을 때 그런 얘기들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Me-centered 되고 그리고 자아도취적인 그런 성향, 지고 또 못 배기고 이게 본인이 기소될 때, 기소돼서 내가 다 그 법원에 들어갈 때 뭐 경찰이고 법원 관계자고 나를 위해서 울더라, 나에게 너무 미안해하더라, 그 사람들이 얼마나 터프한 사람들을 많이 감옥에 집어넣은 사람인데 뭐 지문 찍고 이럴 때 너무 날 보고 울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가 하면 결론은 나는 유죄 판결이 나와도 대선에 출마한다 하는 게 어제 가장 중요한 문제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외교 정책을 얘기하는 데 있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게 뻔하게 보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뭐 똑똑하다 엄청 칭찬했고요. 사우디아라비아 지금 미국과 어떻게 돼 있습니까? 미국이 오일 생산 좀 많이 해달라 그러면 안 하고, 그리고 무슨 뭐 자말 카쇼기라는 미국 영주권자를 왕자가 막 살해하고 그 사람이 지금 정권을 잡고 있잖아요. 후계자로서 아버지 왕의. 그런데 사우디아라비아도 뭐 좋다고 막 얘기를 하고 또 뭐를 했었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또 하나 시진핑도 막 그 칭찬을 하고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 정도? 그리고 유죄가 확정돼도 난 출마한다. 이건 정말 불도저와 같은 건데 유진 뎁스라는 사회당 후보가 1920년에 이 사람이 실제로 옥중 생활을 6개월을 하면서 출마했습니다. 거의 100만 표를 받았죠. 본인이 대통령이 되지는 못했지만 미국 헌법은 감옥에 있더라도 기소되더라도 대통령에 나갈 자격이 없다는 게 없습니다. 헌법에 써 있지 않기 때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감옥에 가서라도 감옥에 보낼 리는 없지만 기소되고 더 많이 기소되면 더 많이 기소될수록 대통령이 되려고 하겠죠. 그리고 온통 미국의 대선 캠페인은 공약이 아니라 국민에게 무엇을, 나라를 위해서 어떤 일을 어떤 방향으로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다 가짜다. 나를 이렇게 기소한 사람도 가짜고 그게 캠페인의 주제가 될 것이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본인이 또 여러 가지를 다 대통령으로서 면책특권 받으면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모든 정력을 다 나 살아남기 거기에 쓸 것이라는 것 확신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강혜신이었습니다.